안녕하세요. 저는 액티브 피플 팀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페르난도라고 합니다. 금번 2022년 BC카드 신입사원 채용 설명회에 참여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오늘 채용 설명회는 총 4분의 BC카드 현직자분들과 진행할 예정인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페이북 개발팀에서 BC카드랑 가맹점 앱 개발 담당하고 있는 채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페이지 TF에서 frontend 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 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데이터 개발팀에서 신규 서비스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카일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회원 DX 개발팀에서 IC카드 발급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용사라는 닉네임이 이렇게 catchy하게 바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혹시 닉네임 지으실 때 용사라고 선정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 이름에 용자가 들어가기도 하고 닉네임 정할 때 저희 팀에 계신 선배님께서 친숙하게 부르시면서 저한테 용사라고 하셨어요. 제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그렇게 정하게 됐습니다.
현직자 네 분께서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각자 팀 업무 한번 소개해 주시고 팀 업무 중에서 본인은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한번 말씀 간략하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페이북 개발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이름과 같이 페이북이나 아니면 고객과 소통하는 다양한 채널에 들어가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팀이에요. 그중에서 저는 BC카드랑 가맹점, 웹 앱, 그리고 페이북 금융 쪽에 들어가는 서비스들을 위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잭도 한번 설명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페이지 TF라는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BC카드의 기존의 팀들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commerce BC카드의 commerce 서비스를 개발을 하는 팀입니다. 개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술품 플랫폼 등 다양한 신사업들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서 판매 채널과 관련된 frontend 개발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은 카일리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데이터 개발팀은 계좌, 카드, 보험 등 다양한 금융권의 데이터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서비스를 기획 개발하는 팀인데요. 저는 저희 팀에서 신규 서비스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원 DX 개발팀은 카드 시스템에 대한 개발을 수행하는 부서고요. 회원 DX 개발팀이란 이름답게 저희는 회원 전반에 대한 업무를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실물 IC카드를 발급하고 그를 운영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듣다 보니 저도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요. 카일리께서 마이데이터 개발팀에 소속이 되어 있으신데 현재 기획 업무를 담당하신다고 말씀을 주셨어요. 조금 더 팀의 설명을 부연적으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팀은 DevOps 팀으로서 기획자, 개발자가 같이 있는데요. 그래서 기획부터 개발까지 한 번에 한 팀에서 끝낸다는 팀의 목적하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기획부터 개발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빠르고 소통이 좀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진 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BC카드의 채용 절차에 대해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번 BC카드의 채용은 총 세 가지 분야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첫 번째로 시스템 개발, 그리고 두 번째로 플랫폼 개발, 세 번째로 플랫폼 기획 직무를 채용할 예정입니다. 서류 전형은 약 2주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9월 8일부터 23일까지 서류 전형이 실시될 예정이며, 서류 전형이 완료된 이후에 합격하신 대상자들에 한해서 AI 역량 검사와 코딩 테스트를 동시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서비스 기획 업무인 플랫폼 기획 업무를 지원해 주신 분들께서는 코딩 테스트 대상에서 제외가 되십니다. 코딩 테스트와 AI 역량 검사의 종합적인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면접 대상자를 저희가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총 실무 면접과 임원 면접 두 가지 면접 전형을 합격하신 이후에는 최종 합격자 발표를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까지는 저희가 최근 3개년간 채용 전환형 인턴으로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금번 2022년 하반기에는 신입사원 채용 전형은 공개 채용 전형으로 실시됩니다. 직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개발 직무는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는 백엔드 개발, CS 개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회사의 카드 시스템을 개발을 하시거나 BC카드는 카드 시스템 외에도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금융 시스템을 개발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BC카드의 백엔드는 주로 자바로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자바를 원활하게 다루실 수 있다던가 대용량의 DB를 다루는 일이 많다 보니 DB 처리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플랫폼 개발입니다. 아까 체니나 잭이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저희 회사의 다양한 웹이나 앱 채널에 대한 전반적인 프론트 단의 개발을 담당하실 분들도 저희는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결제 서비스 분석, 설계 및 개발 등을 함께 하신다던가 페이 플랫폼 또는 페이지 같은 신규 플랫폼을 함께 개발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고요. 물론 자바스크립트를 잘 하시는 분이면 좋겠지만 자바라든지 파이썬이라든지 다양한 언어에 대해서 자신 있으신 걸로 지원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충분히 그 역량을 보고 판단하여서 채용 전형을 진행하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랫폼 기획 업무입니다. 저희 플랫폼 기획 업무로는 회사 내 페이북이나 마이데이터 등에서 있는 다양한 웹 앱 기반 서비스 기획을 하실 분들을 모시고 있고요. 또한 UI, UX 쪽으로 조금 더 전문적으로 전략을 수립한다던가 기획하실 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BC카드는 서비스 기획을 담당하시더라도 카드사의 많은 데이터를 처리를 하시거나 개발 관련해서 여기 개발자분들과 커뮤니케이션 하실 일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데이터 분석 기반의 의사결정 능력이 있으시다던가 IT적으로 경험해 보신 부분들을 자기소개서에 녹여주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앉아 계신 잭이랑 채니 같은 경우는 BC카드 입사하신 지 이제 갓 1년이 채 되시지 않으셨는데요. 취업 준비하셨던 기억이 조금 더 생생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취업 준비하실 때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준비하셨는지, 아니면은 내가 다시 취준생으로 돌아간다면 아, 내가 이런 거는 조금 더 준비를 했으면은 수월하게 전형을 진행했을 텐데 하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채니부터 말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채용을 준비하면서 공고를 굉장히 유심히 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플랫폼 개발 직무는 자바랑 자바스크립트, jQuery 역량을 되게 중요하게 본다고 써져 있어서 그 언어에 대한 학습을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업무를 진행하면서도 굉장히 연관성이 많기 때문에 그때 열심히 공부했던 게 지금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채용을 준비하면서 면접 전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면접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굉장히 떨렸었는데요. 그리고 말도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너무 잘 못한 것 같아서 만약에 돌아간다면 제가 준비했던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CS 관련 공부를 더 많이 해서 면접 전형을 좀 더 열심히 준비하고 싶습니다.
채니가 말씀 주셨던 것처럼 조금 더 회사의 공고를 보고 내가 어떤 부분을 어필하면 좋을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실 때부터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임원 면접 때도 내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필을 하면 좋을지 한 번 더 wrap up을 하는 시간을 가지고 면접을 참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잭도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도 작년도에 플랫폼 개발 직무를 통해서 입사를 하게 됐는데요. 저도 방금 말씀했던 것처럼 채용 직무와 공고를 굉장히 좀 자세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내가 frontend에 좀 더 강점이 있는지 혹은 백엔드에 강점이 있는지 서버에 강점이 있는지 그것을 먼저 판단하고서 어떤 공고에 내가 적합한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고민해본 결과는 플랫폼 개발이었고 먼저 거기에 있는 스택들을 좀 봤습니다. 예를 들면 자바라든지 자바스크립트 이런 내용들이 내가 지금까지 했던 프로젝트와 얼마나 일치성이 있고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해당 기술들을 어떻게 학습해 왔는지 그 과정들을 되게 중점적으로 자소서와 면접에서 보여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그러한 경험들이 면접에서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다만 약간 시간을 되돌려서 아쉬운 점을 고민을 해보자면 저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역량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강조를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작 카드 도메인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지식이 좀 부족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카드 도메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노력은 해봤지만 보안적인 측면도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공부를 하는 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실제 카드 업무에 종사하시는 분들과 인터뷰를 해본다든지 혹은 좀 더 깊은 조사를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기술들이 현재 카드 산업에서 진행하고 있는 서비스들에 어떻게 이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응용해서 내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어필한다면 아무래도 채용 과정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
잭 같은 경우도 체니랑 유사한 말씀을 주셨고 거기에 더불어서 카드 도메인적인 지식을 내가 가지고 있었다면 면접에 도움이 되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쯤에서 취준생 여러분들께서 채용 설명회를 보시는 여러분들 한정으로 꿀팁을 드리자면 BC카드에서는 총 4가지의 역량을 중요시하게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고객 중심 역량입니다. BC카드는 다양한 고객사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보니 여러분들이 고객 중심으로 생각하고 서비스를 풀어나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경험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주인 정신인데요. 내가 하고 있는 맡은 업무에 대해서 서비스 개발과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같이 가져주시는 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통과 협업인데요. 아까 많은 분들이 업무 얘기하실 때 눈치를 채셨을 수 있겠지만 BC카드는 많은 업무가 유기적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부서랑 협업할 일도 많고 커뮤니케이션 하실 일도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에 소통과 협업에 대한 능력을 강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정과 본질입니다. 당연히 회사 생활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결과를 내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을 밟아왔는지 또한 BC카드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여러분의 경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과 본질이 잘 드러나 있는 그러한 프로젝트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자기소개서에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BC카드에서는 현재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C카드는 총 40개사의 현재 카드 위탁 업무를 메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우리카드, IBK 기업은행, DGB 대구은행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은행이나 카드사에도 저희가 카드 위탁 업무를 제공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요새 쉽게 접하실 수 있는 간편결제사인 네이버 파이낸셜, 카카오페이, 토스와 같은 곳들에도 저희가 카드 프로세싱에 있어서 전반의 프로세스를 위탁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BC카드는 총 가맹점수는 325만 개 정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거의 여러분들이 결제하는 모든 가맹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3,800만 명의 회원에게 3,300만 장의 카드를 매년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BC카드는 기존의 이러한 카드 위탁 업무 외에도 현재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결제 시장을 글로벌적으로 확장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든지 베트남이든지 다양한 국가의 BC카드의 결제 프로세스 노하우를 수출을 하고 있고요. 지역화폐라든지 온라인 결제에 대해서 서비스를 혁신적으로 제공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활금융 플랫폼인데요. 카일리가 하고 있는 업무처럼 마이데이터라던가 채니가 하고 있는 페이북처럼 저희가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생활금융으로서 조금 더 BC카드가 다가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BC카드도 최근에는 다양한 금융사업을 직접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타 카드사의 카드를 위탁해서 발급하고 서비스를 제공을 했는데 최근에는 자체 카드를 발급을 해서 신세계와 제휴한 신세계 제휴카드를 낸다든지 인플루언서 제휴한 인플루언서 카드 등 다양한 자체 카드를 통해서 고객분들에게 다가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쯤으로 저희 BC카드의 간단하게 회사 업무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분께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BC카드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준생에게 가장 필요한 역량을 한 가지 꼽으라면 어떤 거를 꼽을 수 있을지 한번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말씀하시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용사가 먼저 한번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용사가 먼저 하겠습니다. 요즘 신입사원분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되게 기본적인 역량이 다 잘 갖춰져 있어서 저희가 더 이렇게 알려드릴 게 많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출중하신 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느낀 점은 회사는 한 방향성을 보고 거대한 조직이 하나의 유기체가 돼서 움직이는 조직인 만큼 각 부서 부서마다의 역할들이 되게 세세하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서마다의 역할이랑 이게 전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시려고 노력하신다면 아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역순으로 한번 해서 카일리가 말씀 주실까요?
저는 취준생을 포함해서 모든 직장인에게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회사라는 공간이 다양한 사람들과 협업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면접을 보실 때도 제가 다른 사람들과 협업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는 능력을 보여주시면 좀 더 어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회사의 역량 중 하나였죠. 커뮤니케이션적인 부분을 조금 더 잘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카일리의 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채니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가 입사하고 나서 신입사원으로 가장 크게 느낀 점이 배워야 될 게 정말 많다라는 걸 느꼈어요. 제가 기존에 알고 있던 거라도 회사에서 실제 진행하는 업무 체계는 다르다던가 그 용어라든지 이런 게 되게 새로운 게 많더라고요. 처음에는 되게 위축됐었던 것 같아요. 나만 모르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사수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배우려는 자세가 있으면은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모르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런 거 주눅들지 마시고 배우려는 마음, 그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준비를 잘 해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와서 열심히 배우고 성장해 나가려는 자세를 가지는 것도 중요한 것 같다는 채니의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너무 딱딱하게 회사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질문만 너무 드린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캐주얼하게 다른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들어오셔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분명 있으실 것 같은데 하나씩 에피소드 있으시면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체니부터 한번 순서를 해서 질문을 드려볼까요? 네.
저희 회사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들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중에서 보드 동아리에 속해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동아리에서 여름에 빠지를 갔는데요. 그 회사에서는 되게 딱딱하게 지냈다면 빠지 가서는 굉장히 친목 도모도 많이 하고 되게 신나게 놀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친해진 기분이 들어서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다양한 동아리 생활을 회사에서 하시고 있으신 것 같네요. 그러시면은 잭도 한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하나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최근에 좀 재밌었던 기억이 얼마 전에 BC카드 40주년 행사가 있었어요. 그때 팀원들끼리 다 모여가지고 그때는 퇴근도 되게 일찍 했거든요. 퇴근도 일찍 해서 같이 놀러 나가가지고 밥도 먹고 뭐 커피도 마시고 그 회사에서 오케스트라 같은 공연도 있었어가지고 공연 구경하고 그랬던 게 내가 회사에 온 게 맞나? 그냥 놀러 왔는데 그냥 겸사겸사 회사도 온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그때 기억이 좀 굉장히 좋게 남았던 것 같습니다.
잭은 40주년 회사의 행사를 되게 인상 깊게 경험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카일리가 한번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팀원들이랑 열심히 준비했던 이번 주 미션이라는 서비스를 오픈했을 때가 기억이 남는데요. 서비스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사랑을 받아서 선착순 인원도 많이 있고 또 인터넷에서도 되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고객들 반응을 막 팀원이랑 팀장님들이랑 같이 확인하면서 같이 재미있게 서비스를 오픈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회사원이라면 자기가 런칭한 서비스가 잘 되는 것만큼 또 보람찬 일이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용사한테 제가 또 질문을 더 드리고 싶은데 실제 저희 회사에서는 개발할 때 주로 어떤 언어들을 사용하시는지 개발 환경 살짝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회사가 3년 전에 차세대 시스템이라고 해서 모든 카드 시스템을 새로운 언어로 이전을 했는데요. 지금은 모든 게 자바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바를 기반으로 업무가 기본적으로 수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앞에서 페르난도가 얘기한 것처럼 저희는 많은 데이터를 다루는 회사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나 그 데이터베이스를 다룰 수 있는 언어를 많이 공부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카일리한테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지금 현재 서비스 기획 업무를 계속 하고 있으신데 서비스 기획 업무를 하시면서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런 게 내가 회사 들어보니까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걸 배웠으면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역량이 좀 있으실까요?
사실 특정한 기술을 배우는 것보다 서비스 기획을 할 때 저는 다양한 서비스를 직접 이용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 요즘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가 무엇인지 많이 물어보고 또 사용했다고 한 서비스들을 직접 이용해 보는 편인데요. 그렇게 이용했을 때 좋았던 경험들을 꼭 기억해 놨다가 저희 서비스에 녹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준생분들도 특정한 기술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서비스를 많이 이용해보면서 트렌드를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팀 업무에서 나와 있듯이 My Data 팀이잖아요. 혹시 데이터 관련해서도 뭔가 다룰 일이 많다던가 분석한다던가 자료를 이렇게 보는 일은 좀 많으신가요?
저희 팀은 서비스를 오픈하기 전에도 이 서비스를 오픈했을 때 어떤 데이터를 보고 싶은지 미리 개발자와 협업해서 정의를 해서 오픈과 동시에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후에도 데이터 결과에 기반해서 다음 서비스로 어떻게 디벨롭할지를 판단하는 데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준생 여러분들이 BC카드에 오시고 싶게 회사 자랑 하나씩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나는 우리 회사에 이런 게 정말 마음에 든다, 이런 회사 자랑 하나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사 한번 설명 먼저 해주실까요?
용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가서 이거는 좀 제가 말 잘 하지 않는 비밀인데 저희가 그 안식월 제도가 새로 생겼습니다. 5년 차부터 해서 10년 차 이렇게 5년씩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오롯이 휴가를 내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제도예요. 예전에는 제가 입사할 당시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제가 입사한 후에 신설이 되어서 이번 달 말에 다녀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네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작년에 결혼을 했는데 그때 코로나가 너무 심했어서 저희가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아쉬웠는데 안식월 제도를 활용해서 저희 아내랑 해외여행을 다녀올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네, 리액션이 별로 안, 네. 네네. 별로 부럽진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한 달 동안 재충전하면서 다시 올 생각하니까 업무도 되게 재밌고 즐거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카일리가 한번 또 회사 소개 자랑과 함께 해주시겠어요?
저는 내년이 안식월이라서 그날만 바라보면서 즐겁게 여행지를 찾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저는 시차 출퇴근제를 되게 긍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8시부터 10시 사이에 본인이 원하는 시간을 선택해서 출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뭔가 운동을 가고 싶다거나 또는 저녁에 약속이 있거나 했을 때는 자유롭게 시차를 신청해서 출근하고 있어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침 시간까지 운동을 가신다고 하시는데 지금 혹시 하시는 운동이 있으신가요?
아, 네, <laughs> 제가 헬스를 <laughs> 시작했는데요. 네, 헬스 선생님이 <laughs> 잘 도와주셔서 올해 연말까지 꼭 열심히 <laughs> 해보겠습니다.
오. <laughs> 아, 네, 화이팅입니다. 네. 네, 그러시면 잭도 한번 회사 자랑 해주시겠어요?
또 회사 다니는 모든 직장인들의 꿈이 아무래도 내 집 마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저희 회사 복지 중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게 주택 구입할 때 주택 대출을 지원해 주는 거랑 전세 대출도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저도 이런 대출들을 통해서 제 집을 한번 마련해 보고자 작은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회사 생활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채니도 회사 자랑 하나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랑 지금 용사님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laughs> 저희 회사가 자율복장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회사 생활하면서 너무 행복해서 살이 조금 쪘는데 편한 옷을 입고 다니니까 티가 많이 안 나서 좋고요. <laughs> 답답한 옷을 입고 출근하지 않으니까 업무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원동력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은 반바지를 입진 않았는데 종종 여름이다 보니까 반바지도 입고 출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막 장마철이고 이럴 때 그런 찝찝한 부분 이런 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자율복장도 하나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임직원 여러분들이 업무에만 집중을 하실 수 있게 다양한 기업 문화와 복리후생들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BC카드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BC카드의 미래 후배가 되실 취준생분들에게 따뜻한 말씀 한마디씩 해주시면 큰 격려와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저부터 할까요?
네네.
<laughs> 제가 입사한 지 지금 8개월 정도 됐는데 8개월 동안 사실 밥값이 거의 안 든 것 같아요.
채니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배님들이 맛있는 밥을 많이 사주셔서 저희 을지로에도 되게 맛집이 많거든요. 제 후배들이 들어온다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언제든지 맛있는 <laughs> 거 사드릴 테니까 빨리 오셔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저도 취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취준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힘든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그 과정을 거치고 BC카드에 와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취준생 분들도 어서 빨리 회사에 오셔서 저와 함께 재밌는 회사 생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일리 말씀 주시겠어요?
저도 돌이켜봤을 때 취준생 시절이 가장 힘들었었는데요. 물론 지금 너무 힘드시겠지만 크게 실망하지 않고 잘 힘내서 BC카드 을지로에서 꼭 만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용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취업 준비를 할 때 사실 아직 앞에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다 보니까 되게 막막하고 이게 언제 끝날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돌이켜보면 좋은 날이 금방 오더라고요. 그래서 꼭 오셔가지고 식사는 여기 사주신다고 하니까 네, 저 말고 여기 연락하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채니.
네네, 저랑은 얼굴 보고 커피도 한잔 하면서 네, 재밌는 이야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와. 이렇게 현직자분들의 다양한 응원과 격려 그리고 꿀팁을 전수해 주신 덕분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BC카드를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 2022년 BC카드 신입사원 채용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을지로에서 만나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